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구약성경 욥기 이십칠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하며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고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세 친구에 대해서 욥이 이제 말하고 있는 본문 말씀인데, 사실 이십칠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욥이 계속 말을 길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던 믿음에서부터 하나님의 하신 일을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믿음이 변하여져 가는 욥 자신의 신앙 여정을 토로하고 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욥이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지겠는데, 하나는 어, 나는 결코 나의 온전함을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온전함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는 친구들을 향하여 너는 왜 이렇게 무익한 존재들이 되었느냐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셋째 부분에 가서는 그 무익한 사람들 악인의 결말이 어떠하냐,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이제 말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곰곰이 이제 우리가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욥은 자신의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도 그가 꼭 기억하고 고백했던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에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 성경 안에 맹세를 할 때 늘 나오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맹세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살아계시다고 하는 이 표현이 성경 전체가 하나님을 증거할 때 쓰여지는 그런 용어이기도 합니다. 그냥 어떤 없는 존재가 아니라, 또는 있지만 죽어있는 존재가 아니라, 생명 없는 존재가 아니라 살아계신 전능자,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 이 산다는 표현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아주 존재론적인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살아있는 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시다라는 사실이고, 또 살아있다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움직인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생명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은 생명이 있는 동안 점점 늙어가긴 합니다만 그것도 역시 변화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일하시고 있다. 움직이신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이런 사실을 욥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 오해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잠을 주신다. 이래서 흔히 예배 시간에 조는 분들을 향하여서 아, 하나님이 참 많이 사랑하시는 사람이구나, 아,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좀 우스운 해석이 있긴 한데, 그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말의 원뜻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사랑해 주신다. 이런 표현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택한 백성을 귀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신다. 사실 여러분이 잠을 주무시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아팠던 질병에서부터 잠을 자고 나면 회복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자라게 하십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게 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삶에 이제 정말로 참으로 존재하고 계시고 살아 움직이신다는 사실. 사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 정말 그 주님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굳건히 모셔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하나님 믿는 것 아닙니다. 그 옛날 그 옛적 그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 나의 믿음의 대상은 살아계신 주님이시다. 이제 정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신, 살아나신 주님, 지금도 살아계신 사랑의 주님, 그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대상으로 삼고 살아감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욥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이 닥쳐오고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반하거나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하나님 앞에 나의 의로움, 나의 온전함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계속해서 아니하며 아니하며 아니하리라, 아니하겠고 아니할 것이다. 아주 반복해서 않겠다. 나는 그렇게 않겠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 절 말씀에 보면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나는 불의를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 혀는 거짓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아니하겠습니다. 즉 너희 친구들, 지금까지 말해왔던 너희 옳다 하지 않겠다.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 올바른 존재라는 것을 놓치지 않겠다. 육 절 말씀에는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이 고백은 결심을 아주 굳게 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어떤 환난, 질고, 고통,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나의 순전함을 지키겠습니다. 나의 의로움을 지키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결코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온전함, 의로움, 정의, 이 모든 고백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결코 흐트러 놓지 않겠습니다. 버리지 않겠습니다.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지킴으로 그것이 내 마음의 자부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타락해 버려 라고 생각할 그런 고통의 순간이 있을, 그냥 하나님 버리고 말아, 이런 어떤 그런 순간적인 유혹이 닥쳐올 수도 있는 그런 욥의 현실 앞에서 욥은 나는 끝까지 내 숨이 다 끝나는 그날까지, 아니 끝까지 나는 나의 순전함, 즉 의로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내가 옳게 살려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추구해온 이 믿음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 놓치지 아니하리라, 외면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불의와 거짓과 이런 것들을 다 떨쳐버리겠다고 완전한 결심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시간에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의 순전함을 지키는 믿음 허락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님 나라 이를 때까지 주님께서 나에게 이제 불어넣으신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는 그 시간까지 온전함을 지키며 순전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니하리라. 나는 타락하지 아니하리라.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리라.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이런 고백의 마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온전하게 순전하게 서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흐트러졌던 마음을 바로잡으며 주님, 잠시 제가 긴장을 놓았다면 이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이 온전함을 붙들고 다시 서겠습니다. 결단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내게 호흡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 이제 불어넣으신 숨결이 있는 한 나의 온전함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초점을 맞추어 내 생애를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결심을 간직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뒷부분은 악인이 어떤 보상을 받느냐, 어떤 분깃을 받느냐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어떤 일이 있겠느냐? 먼저 하나님이 그들을 듣지 않으신다, 기뻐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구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십삼 절 말씀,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에게 보상하시는 보상이 무엇이겠느냐 하는 것을 쭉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후손이 잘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어, 그의 자손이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고 후손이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 그들이 준비한 모든 것들을 아무리 준비한다 할지라도 은을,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준비한 것이 다 헛수고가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리신다. 가장 심각한 심판, 악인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이 버리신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가장 무서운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끼시는 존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악인이 받을 모든 분깃들은 이렇게 내쳐지고 없어지고 빼앗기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다 차지하게 되고 어디를 보아도 멸망, 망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악인의 결말인데, 더더군다나 하나님께서 그를 아끼지 않으신다, 내버려 두신다, 이렇게 정말 쓰레기 취급하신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끼는 그런 믿음의 삶의 자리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아끼시는 존재로 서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아주 극히 아끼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너무도 아끼시기 때문에 독생성자를 이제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정말 구속의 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값어치만큼, 주님의 생명가치만큼 우리의 생명가치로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랬기 때문에 주님의 생명가치만큼의 우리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 자리만큼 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지극히 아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껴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아껴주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전후좌우 그 무엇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악한 세력 넘보지 못하도록 오늘 우리가 고백한 찬송가 가사처럼 이 땅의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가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 그 나라 영원하리라. 하나님이 아끼실 때 이처럼 우리를 영원한 승리의 자리로 이끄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 믿음을 인하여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날씨는 무덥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창궐하고 있는 이와 같은 시대 가운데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일이 막혀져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이 아끼시는 주의 백성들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두운 세상, 이 어두운 터널을 속히 뚫고 지나가도록 도와주시옵고, 터널을 빠져나간 후에 열려지는 새로운 지평, 새로운 풍경 앞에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끼셨다 선포하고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